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음에 드는 니트 제품을 찾아서 옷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호피를 되게 좋아하기는 하는데 현란한 느낌은 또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약간 은은하게 맞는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번에 모코블링에서 발견했습니다. 우선 여기 4개의 시보리 처리되어 있고요. 소매에도 이렇게 시보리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쉐입을 잡아주기 때문에 되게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아이예요. 여기 보시면 밑단에도 지금 시보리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저는 일단은 브라운 컬러의 치마와 함께 코디해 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좋고 그 다음에 바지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브라운 컬러와의 치마와도 잘 어울리지만 이렇게 팬츠 제품과도 잘 맞거든요. 화이트 팬츠와 함께 코디해 봤는데요. 이 녀석이랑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색감 자체가 이제 약간 베이지 톤? 그러니까 브라운보다는 베이지 톤에 조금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렇게 이제 어떤 옷이랑 입어도 코디하기가 쉽더라고요. 되게 처리도 꼼꼼하게 잘 돼 있고 신축성도 되게 좋습니다. 니트 제품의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사실 이런 거 보면 호피 제품을 구입할 때는 저는 주로 이제 프린팅 이 상태를 많이 보거든요. 너무 과하거나 조금 현란하거나 격하면 입는 사람도 민망하고 보는 사람도 민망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많이 살펴보는 편인데 요거는 되게 무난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이렇게 소매통이 조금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조금 체형이 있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이제 조금 좀 톡 튀게 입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제품 추천해 드릴게요.